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바꿨어요. 쟈니리 청춘극장 티비. 제가 이제 쉘부에서 하다가 지금 청춘극장으로 바꿨어요. 왜냐하면 60년도에 정원 쟈니리 진짜 그 당시에 제 자랑이 아니라 극장쇼에 두 사람을 붙여놓으면 라이브쇼 엄청나게 사람이 많았어요. 그 당시에는 방송국 별로 없어서 극장 시대니까 엄청났죠. 아이돌, 요즘 같은 아이돌 가수죠. 정원 쟈니리 라이브쇼. 그 다음에 남진 나훈아 라이브쇼가 생겼습니다. 그 정도로 저희들이 제일 처음 시작했고, 그때는 청바지 찢어진 거 입고 머리 장발 지르고 노래하는 가수는 저희들이 처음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대한민국 아버지들이 딸들을 대학을 안 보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면 공장에 들어가서 공순이 팬이 많았어요. <laughs> 공순이. 지금 청춘극장에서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월, 화, 수, 목, 목요일 날 4시부터 5시까지 1시간 프로입니다. 매주 매주 쟈니리 청춘극장 티비. 제가 이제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제가 이제 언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불어, 그 다음에 스페인어, Spanish, hablan español poquito, señor, señorita. 첫 곡은 트리오스 로스 판초가 60년도죠. 저희들 때죠, 저희들 때. Quizás, quizás, quizás. 첫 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mpre que te pregunto de cuándo, cómo responde, y siempre me respondes que estás, que estás, que estás. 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contestando que estás, que estás, que estás. Estás bien tiempo pensando, pensando todo lo que pasa en tus vuelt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contestando que estás, que estás, que estás. Sempre que te pregunto de cuándo, cómo responde, tú siempre me respondes que estás, que estás, que estás. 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contestando que estás, que estás, que estás. Estás bien el tiempo pensando, pensando todo lo que pasa en tus vuelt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Así pasan los días y yo desesperando y tú contestando kiss me, kiss me, kiss me, kiss me, kiss me, kiss me. Four laps, four laps, four laps. 아, 이게 60년대 트리오스 로스 판타가 불렀죠. 왜냐면 그때 옛날에는 그 스페인도 그랬잖아요. 그늘이 안 지는 나라라고.
많은 나라를 점령해가지고 그래서 멕시코도 지금 Spanish 많이 쓰죠. Spanish 쓰는 데 많아요. 미국에서도 그 뉴욕 같은 데 가면은 뉴욕 맨하탄에 가면은 영어를 못해도 Spanish만 하면 일자리가 많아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지사항 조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25회 쟈니리 TV를 했다가 예, 거듭납니다. 쟈니리 청춘극장 TV로 오늘부터 다시 갑니다. 여러분들 매주 목요일 오후 4시 이 종로 상가에 있는 청주극장에서 자니리와 함께 갑니다. 여러분들 방청객 가능하십니다. 우리 홍 감독님하고 시간 좀 나누세요. 대화 좀 나누세요, 선생님. 예, 대화 좀 나누세요. 제가 공지사항 전달할 때. 예. 그리고 여러분들 6월 16일 대망의 쟈니리 제1회 가요제가 구호허리극장에서 열립니다. 신인가수 선발대회 그리고 윤항기 쟈니리 쇼 등 화려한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를 해주셔서 좋습니다. 청춘극장이 나날이 발전합니다. 자니리와 더불어. 우리 감독님 준비되셨나요?
네.
긴 세월 차곡차곡 쌓인 그리움처럼 흰 눈이 소복소복 소복소복 쌓이는 이 밤, 미명한 내 가슴만 속절없이 속절없이 두근두근 그대는 아실까 모르실까 바보처럼 말 못하는 가슴 아린 바보 사랑. 눈 내리는 밤 잠은 안 오고 그리움만 소복소복 긴 세월 차곡차곡 쌓인 그리움처럼 흰 눈이 소복소복 소복소복 쌓이는 이 밤, 님 향한 내 가슴만 속절없이 속절없이 두근두근 그대는 아실까 모르실까 바보처럼 말 못하는 가슴 아린 바보사랑. 눈 내리는 밤 잠은 안 오고 그리움만 소복소복.
또 우리 미국에서 저하고 같이 있던 우리 제임스라는 동생이 또 오셨어요. 부인하고. 감사합니다. 제임스, hello 제임스. 제임스 갔어? 어디 있어? <laughs> 아, 그렇게 하고 우리 쟈니리 TV하고 영혼의 헐리우드 극장에서 competition 할 그 여가수들도 오셨어요. 예, 우리 네, 음악이 커요. 네, 얘기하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쇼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음악을 좀 적게 하죠. 막 아까보단 마이크가 좀 사운드가 줄은 것 같아. 아까보단, 예, 아까보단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사운드가. 이제 노래가 중요하지 반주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우리 지금 DJ가 홍민환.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쟈니리 청춘 극장 TV. 옛날에는 정원 씨하고 자니리하고는 정말 극장 쇼 붙었으면 그냥 대박 났죠. 60년도 얘기입니다. 미스터 홍, 다음 준비가 뭐죠? 네, 60년대에 불렀던 쟈니리 대표곡 뜨거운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 열기 다정이 손을 잡는 밤 기억이 모여들이 너무나 기랬지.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고 남자답게 말하니 안녕이라고 뜨겁게
여러분 다 같이 합창하세요.
안녕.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 비둘기 날아간 그 되는데 기억이 심장 아니요 아픔의 몸새기 그 말 한마디 보내고 간 말과 눈물이 나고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내가 크게 합창. 안녕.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수줍은 너의 얼굴이 창을 열고 볼 것만 같아. 마음을 조이면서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태우네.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뒤돌아가면서 후회를 하네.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Yeah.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태우네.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뒤돌아가면서 후회를 하네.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예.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오. 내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사 윤복희입니다. 윤복희. 정말 소리 있는 가사예요. 무슨 말을 할까요? 울고 싶은 이 마음 눈물을 글썽이며 허공만 바라보네. 무슨 까닭인가요? 말없이 떠난 사람 정말 좋아했는데 그토록 사랑했는데 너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떡하라고, 너는 어떡하라고, 내가 미워졌나요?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내 말 좀 들어봐요. 나는 어떡하라고. Thank you. 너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떡하라고, 너는 어떡하라고, 내가 미워졌나요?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내 말 좀 들어봐요. 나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떡하라고. 제가 처치송이 제일 처음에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코, 에코, 에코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나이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물 젖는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뭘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뭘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의 천국에 다시 다시 나의 돌아오라 언제라도. 아, 참 오늘은 굉장히 모든 게 다 급해지네요. 마음도 급하고. <laughs> 근데 이제 앞으로 우리 감독님도 이제 열심히 해주시고 또 우리 미스터 홍도 열심히 해주시고 지금 첫날이니까 예, 어성 좀 이렇게 복잡하죠, 그죠? 그래도 참 그래도 두 분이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감독님 시간이 어떻게 되죠?
아, 이제 그만하시고요. 제가 이제 멘트를 좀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제 이 저희가 어렸을 때에 쟈니리 이 형님은 저희가 뭐 쳐다도 못 볼 그럴 위치에 계셨습니다.
네, 멘트 하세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존경하는 마음은 그렇고 제가 그래서 내가 죽는 그날까지 도와드려야 되는데 오늘 좀 부끄럽습니다. 준비가 덜 돼가지고. 우리 잔 형님은 그 완벽주의자의 결벽주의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를 감독님들이 두 분들이 하셔가지고 딱 자리에 앉으시면은 당신한테 하자가 있으면은 노래도 안 돼요. 그날. 예, 예. 그냥 앉았을 때 내가 편해야 돼. 내가 노래하기도 편하고 멘트하기도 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제 최원 조카가 와가지고 뭐 후원 계좌도 넣어놓고 다 넣어놓고 다 넣어놓고 음질도 테스트하고 다 완벽하게 됐다고 그랬는데 오늘 어떻게 커뮤니케이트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우리 그러니까 감독님들 좀 그것 좀 하시고.